자, 이제 원주각의 성질에 대해서 배워볼 건데, 원주각은 어떤 성질인지 살펴보면 원이 이렇게 있잖아? 그러면 원주각이라는 것은 호가 같을 때, 그쵸? 얘가 호 AB라고 했을 때 호 AB에 대해서 중심각을 한번 살펴보자. 호 하나에 대한 중심각은 항상 일정하겠지. 한 원에서. 그래서 똑같고, 그 다음 이 호에 대해서 원주각이 자, 이렇게 만들어지면 이 중심각의 2분의 1이 되겠지. 예를 들면 얘가 2A이면 요 값은 A가 될 거야. 그쵸? 그러면 다른 쪽에다 또 원주각을 만든다 하더라도, 그쵸? 어느 쪽에 원주각을 만든다 하더라도 중심각의 2분의 1인 원주각은 항상 같게 되더라, 이 얘기야. 이렇게 뭐. 그쵸? 호가 같으면 호에 대한 이 원주각은 항상 위치에 관계없이 같게 되더라. 이게 첫 번째 성질이요. 왜? 이유는 설명했어. 왜? 중심각이 하나밖에 없죠. 호에 대해서 중심각이 있으면 그것의 2분의 1이 원주각이니까 모두 다 같게 된다. 그 다음 두 번째로 뭐가 있냐면 요게 있어. 자, 우리가 그러면 반원에, 자, 반원이 이렇게 있었어요. 반원의 중심각은 몇이야? 중심각이? 그치? 반원이니까 180도가 중심각이 된단 말이야. 그러면 이 반원의 원주각은 어떻게 될까요? 반원의 원주각은, 그렇죠. 180의 2분의 1인, 그렇죠. 90이 되더라, 이게. 그래서 반원의 원주각은 90도. 완전 중요해. 그럼 선생님 반원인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렇게 물어볼 수 있는데, 반원이면은 원의 중심을 반드시 이렇게 지나야 돼. 그래서 딱 중심이라고 표시를 해놓거든. 그래서 요걸 보고서 아, 반원이구나. 그럼 원주각은 어떻게 되지? 90이구나. 이렇게 알 수 있다. 이해됐죠? 자, 그러면 우리가 원주각이, 호에 대한 원주각이 항상 일정하니까 거기에 대한 문제를 실제로 풀어볼 건데, 자, 보시면 필수 예제 2번 볼게요. 필수 예제 2번 문제 보면 원주각을 찾을 때는 그래서 얘들아 항상 호에 대한 기준을 잘 찾으셔야 돼요. 자, 원주각이 이렇게 있었고요. 그 다음에 AB에 대해서 이렇게 A, 어이구 부셔져. 봤죠? 선생님의 파워. 막 분필 부셔져. 자, 얘가 B, C, CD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랬을 때 요 값이 45도.
이고 얘는 Y 60 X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그러니까 원주각을 찾으려면 항상 뭐부터 본다? 호를 기준으로 본다. 그럼 45도에 대한 호는 AB야, AB. 그쵸? 호 AB에 대해서 이때 원주각은 어떻게 돼? 이 Y랑 45가 서로 같게 되겠죠. 그래서 Y는 몇이다? Y는 45도 이렇게. 그리고 나서 이제 두 번째로 이 X를 보니까 X는 여기가 바로, 그렇죠? 여기가 바로 호가 되고, 이때 호는 어떻게 돼? 얘가 이 값이 DC에 대해서 원주각이 X가 되고 호 DC에 대한 원주각이 60도가 되니까 아, 둘의 원주각이 같아서 X는 60입니다. 끝. 그죠? 자, 이제 또 이제 2번 문제 보니까 2번 문제를 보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와 있네요. 이 값이 X이고 그 다음 이렇게 B 이렇게 나와 있네요. B, P, R 뭐 이런 식으로. 그렇죠. 여기가 35도, 여기는 45도 이런 식으로 나와 있었어요. 자, 이랬을 때 아, 원의 중심에 중심각도 구하래요. 여기가 Y 이렇게 나와 있네. 그치? 그러면 문제에서 A, B, C 호에 대한 원주각이 P, Q, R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세히 살펴보니까 보세요. 선이 많더라도 얘들아 어떻게 한다고? 원주각을 찾을 땐 그 호를 찾자고 했어. 이 원주각 35야. 그럼 이것의 누구의 원주각이냐 봤더니 호 AB의 원주각이었던 거야. 그러면 호 AB의 원주각이면서 이걸 이용해서 X에 연결될 수 있도록 선을 하나 그어보면, 자 봐. 여기 있는 35도의 각도와 AQB의 각이 서로 어떻게 되지? 서로 같게 되지? APB랑 각 AQB가 서로 같게 돼. 같은 원주각으로서 아, 요 값이 35도이군요. 이렇게. 마찬가지로 자, BC에 대한 호 BC에 대한 원주각이 여기가 바로 45도였죠? 그러면 요거와 같은 원주각을 X쪽으로 몰아보니 오, 여기 보인다. 그쵸? 호 BC에 대한 원주각, 호 BC에 대한 원주각이 서로 같아서 이 값도 45가 되겠지. 누구? CPB랑 CQB가 서로 같다 이 얘기야. CPB랑 뭐 CQB가 이렇게 해서 서로 같게 되죠. 같은 원주, 호에 대한 원주각이므로. 그래서 결국 x는 35 더하기 45니까 결국 x는 80이 나오고, 그쵸? 80도 나왔고, 이제 y는 봤더니 중심각이야. 그래서 어떤 호의 중심각인지 보니까 호 AC에 대해서 중심각이야. 그러면 AC에 대한 중심각이면 몇 배? 2배. 그쵸? 그래서 y는 x의 2배인 8, 2, 16, 160도가 됩니다. 이렇게. 됐죠? 어렵지 않네요. 자, 이제 선생님 정리해 놓은 거 풀어보시고 유제 풀어보고 이제 필수 예제 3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필수 예제 3번은 아주 우리가 원주각 구할 때 굉장히 중요한 성질이야. 뭐 어떤 성질이냐면 반원 있잖아. 그치? 반원의 원주각은 항상 90도이다. 뭐 이런 거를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다. 그쵸? 그럴 때 힌트는 어떻게 되냐? 이렇게 원의 중심을 지나는 선분이, 어이구야, 이렇게 원의 중심을 지나는 선분이 이렇게 있느냐를 보고 여러분들이 볼 수 있다. 원주각을. 그리고 났더니 한 뭐 이쯤 되겠죠? 이렇게 나왔네요. 자, 문제에서 x를 구하고 얘는 56이래요. 56도, 그쵸? 얘가 B. 근데 문제에서 x를 구하라 했는데 원의 중심을 지나는, 이렇게 원의 중심을 지나는 원주각이 뭐라고? 그치? 90임을 우리가 알 수 있어요. 여기가 90이야. 그죠? 그리고 나면 90도에서 56을 빼니까 값은, 요 값은 몇이 되냐면 34도가 되겠죠. 이렇게 34도. 이 34의 원주각이 그 호가 DB잖아. 호 DB. 그쵸? DB니까 요 DB의 다른 원주각을 찾아봤더니 X가 돼서 X는 34도구나 이렇게 알 수 있죠. 여기까지 되죠? 자, 이제 2번. 얘도 뭐 별로 어렵지 않았어요. 그래서 2번 보면 원이 이렇게 있고 거기에 맞춰서 원의 중심을 지나는, 그렇지, 원의 중심을 지나는 지름 이게 보이고, 그 다음 X 뭐 이런 식으로 보이는데 A, B, A, B에 뭐 X 이렇게 나와요. 얘가 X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120도 이렇게 나와 있죠. 120도.
D. 그리고 나면 보시면, 자, 호가 A, D. 그쵸? 호 보고 아까 원의 중심을 지나는 원주각 여기가 90이니까, 그쵸? 90이고 이제 X를 구하려면, 자, 보니까 호 DB, 자, DB 보이죠? 여기가 뭐냐면 120도, 중심각이 120도니까 원주각은 어떻게 돼? 여기가 60이 되네. 어이구, 금방 나왔네. 그쵸? 자, DB 얘가 중심각이야. 그러면 그 호에 대한 원주각은 호를 포함하고 원의 일부 점을 이어버리면 얘가 바로 원주각이니까 이 값이 60도, 그쵸? 60도고 X는 그럼 몇이에요? 90에서 60을 빼니까 그렇지, 30도가 된다. 이렇게 이해됐습니까? 좋아요. 그래서 정리하시고, 예, 문제 풀어보시고 다음 페이지 넘어가도록 할게요.